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여러분들의 부의 사다리가 돼줄 남자 부사남입니다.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실 주말경에 제가 영상 올리려고 많은 고민했는데 아시다시피 주말경 많은 폭등이 나왔습니다. 무엇보다 제가 진입했던 모든 종목 다 폭등했었고요. 어, 좀 결과론적으로 아쉬운 얘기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이오스 그 당시에 일 차 달성은 완료했었고 이 차 달성 남았었는데요. 지금 이 차 거뜬하게 달성 완료하고 돌파까지 완료했고요. 자, 두 번째 카이버 네트워크. 카이버도 일 차까지 달성을 했었는데요. 여기 보시면 거뜬하게 뚫어내고 수익 청산 완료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금요일 정도에 나갔었죠. 던 프로토콜. 지금 좀 내려앉았는데 뭐 그것과 상관없이 오천팔백 원인 최종 타겟가 완료되셨습니다. 이제 그때 오천이백 원에서 오천사백 원 요 라인, 오천사백 원이었죠 정확하겐. 이 라인이랑 오천팔백이십 원 라인 말씀드렸었는데 딱 찍어주고 내려가는 모습. 주말경 수익 파티 축하드리겠습니다. 세 종목 모두 이 차 타겟까지 달성 완료 축하드립니다. 아쉽긴 하지만 이전에 손절했었던 저스트, 센티, 엑시 다 엄청나게 폭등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엑시도 다 달성했고요. 뭐 사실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마음이 아프고, 아 이때 그냥 참을걸, 아니면 아 괜히 손절했다, 혹은 솔직히 좀 못된 마음으로는 아 손절 영상 올리지 말걸 막 이런 생각도 하는데, 그것과 관계없이 전 투명하게 모든 매매 내역들 그리고 손절 내용 다 기록하면서 공유드리겠습니다. 결과론적인 얘기니까요. 사실 오르지 않았다면 오히려 잘 손절했네 하고 손절 뭐 그냥 이렇게 숨기고, 전 그런 양아치 다른 채널과 같이 그런 짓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과 진솔하게 다가가고 보다 현실적인 수익이 될 수 있는 정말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 채널을 운영하는 거지, 뭐 제 자랑하고 뭐 거짓말하면서 bluffing 하는 건 제 스타일과 맞지 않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오늘 모두가 궁금해 하셨을 오늘의 추천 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늘의 추천 코인 썬더 토큰입니다. 제가 일봉 기준으로는 미리 작도를 어느 정도는 해놨는데요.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육 개월 이상, 코인의 경우에는 뭐 삼 개월 이상은 사실상 효용성이 없다고 보고요. 왜냐면 그 전에 손절을 했거나 털렸거나 아니면 그분들은 그냥 물려있는 상태로 해당 라인까지 버티시는 분들이라 그 매물대까지 도착하기 전까지는 사실 효용성이 없는 이야기라 굳이 보지 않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일봉 기준입니다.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제 좋아하는 차트입니다. 여기 보시게 되시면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뭐 떨어진 거 모두가 알고 계시죠? 그리고 여기 좀 자세히 보면 일봉 기준의 이백이십사 일선을 상승 돌파하고 retesting하고 추세선 따라서 상승 여력 보여주고 있고요. 일 차 상승 파동 나왔고 이 차, 삼 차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지금 꼭 꼬다리 부분일 수도 있어서 다시 추세선과의 수렴 한번 기대해 볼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 들어가셔도 어느 정도 손절폭이 크지 않은 점이 있기에 추천드리게 되었고요. 해당 코인은 여기 보시면 십칠 점 오 원이고요. 추세선과의 이격 한 봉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정도는 물타기 라인에서 커버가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있고요. 자, 최종 타겟가는 이십삼 원 맞춰주시면 되시고, 지금 아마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삼 원과 십일 점 구 원의 이큐 라인 요 부근에서 지금 돌파하고 retesting 보여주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자, 한 시간 봉으로 좀 더 세밀하게 봐보겠습니다. 급격한 상승 추세 타고 있고요. 여기 한번 retesting 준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무엇보다 처음에 일봉을 뚫어냈던, 일봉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어냈던 요 구간이죠. 여기서 큰 거래량 보여주면서 이 라인대의 매물은 어느 정도 다 소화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하여 오늘 진입가와 타겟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입가 현재 십칠 점 육공 원 추천드리고 있고요. 타겟가는 지금이 이큐 라인이기 때문에 따로 차수를 나누지 않겠습니다. 이십삼 점 일 원 타겟가 말씀드리고요. 그 무엇보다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그래도 이격이 발생하는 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차 진입가를 말씀드리면 사선으로 떨어진다는 전제로 여기 라인 정도 십사 점 칠 원 라인 이 차 진입 추천드리겠습니다. 모두 모두 수익 파티 너무 축하드리고요. 오늘 드린 썬더코인도 꼭 수익 될 수 있게 좀 더 세밀하게 관찰하고 항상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세 종목 모두 전체 올타겟 익절하신 것 축하드립니다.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